안녕하세요. 은혜로 가족 여러분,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, 제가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아시나요? Pale Blue Dot이라는 행성입니다. 태양으로부터 세 번째 행성입니다. 다른 이름으로 지구라고 합니다. 여러분은 이 사진을 보시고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? 저는 참 보잘것없는 점 안에서 버둥대며 살아가고 있구나 였습니다. 그러나 다른 한편의 마음은 그런 점 안에 약 칠십구억 명의 사람이 모여 살고 있으며 또 그 안에서 우리 은혜로 가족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, 우주 안에서 우리는 작은 점보다도 작고 한 톨 먼지에 지나지 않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하나하나를 살피시고 위로하시며 치유하시고 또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위대한 창조주이십니다. 이번 한 주 섬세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하고 평온한 한 주가 되시길 기도하고 또 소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